안녕하세요. 클럽핏의 메인피터 송도김짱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합니다. 여성분께 맞춤 제작한 드라이버, 해드린 드라이버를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데, 아, 고객님께서 남편 되시는 분하고 찾아주셨어요. 드라이버를 들고 오셨는데 드라이버 거리가 저 죽어도 백이십 미터가 안 나가신다 그래요. 근데 체구도 보니까 왜소하세요. 날씬하시고 왜소하시고 근력이 이렇게 좋으신 편은 아니세요. 클럽 측정을 해보니까 샤프트도 좀 탄탄하고 헤드 무게감도 좀, 좀 무거운 편이셨어요. 그래서 그 고객님께는 좀 맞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희가 또 분석실에서 구질 분석을 해보니까 온전한 샷을 하시게 되면 볼이 자꾸 밀리세요. 그러니까 푸시 볼이 나오시고 거리감도 안 나오세요. 그러니까 스피드를 내면 낼수록 더 자꾸 push, push ball이 나오십니다. 인아웃 스윙 가시고 약간이면 인아웃 스윙 가셨다가도 임팩 구간에서 자꾸 푸시 볼이 나니까 손목을 쓰면서 당겨버리는 샷도 나오시거든요. 그러면 드롭성 볼이 나오게 됩니다. 가다가 푹 가라앉는 볼이 나오거든요. 그 자체가 좀 고객님의 스윙 스피드는 오십오에서 오십팔, 구 마일까지 나오시는데, 어, 그런 고객님께서 쓰시기는 조금 버겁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질 분석을 해서 저희가 쓰셔야 될 만한 드라이버를 드려봤더니 뭐 구질도 좀 많이 잡히세요. 그리고 헤드감이 좀 편해지고 샤프트가 임팩 구간에서 치, 치고 나오니까 어, 그 똑같은 스윙을 해도 푸시 볼이 좀 덜 나오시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하시고, 거리도 지금 당장은 십 미터, 십오 미터 정도 더 넣으시고 많이 늘면 이십 미터 정도 넣으시는데, 뭐 미스터리한 그 드라이버가 소재 자체가 고반발 소재입니다. 하이코어 소재고 티탄 베이스이기 때문에 거리감을 나타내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페이스판을 얇게 해서 고반발 페이스입니다. 그래서 반발 계수도 영 점 팔칠이 넘어가는 고반발 계수고요. 그래서 거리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쓰시면 좋을 스펙을 해드려 보니까 일단 거리감이 좋아지고 또 구질이 잡히다 보니까 두 분 다 좋아하세요. 그리고 남편 되시는 그 고객님께서 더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맞춤 제작을 해드렸고, 편안하게 충분히 백스윙을 가셔도 헤드가 임팩트 구간에서 온전히 헤드가 잘 돌 수 있게끔, 잘 들어올 수 있게끔 세팅을 해드렸거든요. 편안한 스윙을 가지고도 정확하게 컨택이 될 수 있게끔 하고, 클럽을 내가 음, 편하게 컨트롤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맞춤 제작 을 하는 맞춤 클럽의 의도고, 그게 맞춤 클럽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라운딩 가지고 가셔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바로 늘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요, 꼭 그걸 바로 기대하지 마시고 조금의 시간이 지나고 시간 투자가 되면 될수록 고객님께서 거리가 느는 걸 확연하게 느끼십니다. 기성 클럽도 좋은 제품이 있고 고가 제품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지만 어, 기성 클럽을 사시고 또 그쪽에서 어드바이스를 받으셔서 그 클럽을 쓰시는데 정말 만족하지 못하고 뭔가 좀 내가 불편하다 싶으시면 그때는 맞춤 클럽 쪽으로 한번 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 어, 뭐 저희 뭐 클럽핏이 아니어도 정말 훌륭한 fitter님들 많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정확하게 세팅해주고 케어해줄 수 있는 그런 피팅샵으로 가시게 되면 정말 골프 재밌게 치시고, 어, 또 드라이버 같은 경우 특히 거리가 많이 느시면 세컨이 편하잖아요. 그렇게 하나하나 클럽을, 내 클럽을, 내가 오래 쓸 클럽을 하나씩 다시금 세팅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보고요. 이 고객님께서도 지금 어, 드라이버는 맞춰 놓으셨는데 지금 우드를 가지고 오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드까지 좀 세팅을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 드라이버만 소개시켜드리지만 또 이제 우드랑 유틸리티는 아직 하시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우드부터 제가 해드리겠다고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제가 좀 적응이 되게끔 또 편하게 골프하고 즐거운 골프 하시게끔 제가 좀 열심히 좀 케어하면서 함께 가보려고 합니다. 또 다른 내용, 제가 드라이버들 같은 경우 잘 제가 유튜브에서 방송을 잘 안 했는데 앞으로 좀 기회가 되면 드라이버에 대해서도 좀 방송을 드리고 또 좋은 소식도 전해드리고 또 소재들에 대해서 특성도 말씀드리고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샤프트 같은 경우 후지쿠라 에어스피더인데요. 예, 토크 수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토크 수치가 칠 점대에 가까워요. 비틀림 수치가, 최대 비틀림 수치가 칠 도대까지 꺾어집니다. 그리고 비틀리다 보니까 탄도를 띄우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런 킥도 샤프트가 꺾이는 지점도 로우 킥입니다. 아래쪽이기 때문에 쳐주는 감각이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녀석 같은 경우가 굳이 어 뭐 너무 약한 샤프트라서 샤프트가 뭐, 뭐, 뭐 후광들이 많이 나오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샤프트가 잘, 정말 기분 좋게 잘 받쳐주는 샤프트 중에 하나가 후지쿠라 에어스피더입니다. 저도 요즘에 지금 클럽을 다 여성분들 클럽 다시 지금 시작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서 더 편안한 클럽을 어떻게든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한 클럽을 제작해드리려고 또 신품 샤프트도 많이 출시가 됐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즘 재세팅을 다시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더 좋은 샤프트, 더 편한 샤프트, 고객분들께 더 나은 최상의 조건으로 세팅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제가 강하다 보니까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언제든지 기회가 되시면 저희 클럽 핏으로 한번 방문해 주시고 또 뭐 주위에 맞춤 클럽을 또 쓰길 원하신다면 주위에 정말 많은 그 훌륭한 fitter분들 많이 있는 그런 클럽을 제작하는 맞춤 제작 전문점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골프 하셨으면 좋겠고, 클럽핏에서 송도김짱이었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